안녕하세요. 앙프가 알려줄게 ANF의 앙프입니다. ANF라 앙프인 거죠? 상세 페이지가 아무리 길고 자세해도 이렇게 영상으로 질감은 어떤지 냄새는 어떤지 직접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품 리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ANF 순살캔 시리즈입니다. 다양한 기호성을 만족시키기 위해 강아지 5종, 고양이 6종 이렇게 나와 있어요. ANF 순살캔은 펫 박람회 때마다 많은 분들이 박스채로 구매해 가실 정도로 인기가 좋은 제품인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부터 저 앙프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그려진 강아지, 고양이 사진으로 강아지용, 고양이용 제품을 구분할 수가 있고요. 원료도 꼼꼼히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조 원산지에 민감하세요. 모든 ANF 순살캔은 태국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인건비 덕분에 많은 사료와 간식 캔들이 태국, 베트남 등 동남아 지역을 중심으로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ANF 순살캔을 생산 중인 태국 기업은요, 실제로도 돌고래 보호구역 운동에 참여하고 있을 정도로 친환경적인 기업으로서 권장된 지역에서만 잡히는 휴먼 그레이드 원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ANF 본사에서 주기적으로 품질 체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믿고 먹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뚜껑에 달려있는 이 보관캡, 이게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인데요. 열어보시면 한 번에 전부 다 급여하기 부담스러운 작은 아이들이나 혹은 간식을 먹고 사료를 먹지 않는 아이들을 위해 한 번에 적당량만 덜어내고 다시 보관캡을 이용해서 개봉 시와 같은 상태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고양이 제품 이름 앞에 무스가 붙어있는 제품들은요, 정말 곱게 갈아져 있는 제품으로 소화가 어려운 나이든 고양이나 아기 야옹이들이 쉽게 먹고 삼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뚜껑을 열고 종이를 걷어내면 캔의 정석인 원터치캔 손잡이가 나옵니다. 조금 날카로울 수 있지만 가장 오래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조심스럽게 열어줍니다. 보관캡이 있으니 뚜껑은 쿨하게 다 열어주고요. 네, 제품이 나왔어요. 하얀 닭고기랑 젤리 성분이 부드럽게 섞여 있는 모양인데요. 되게 깨끗해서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양보해야겠죠? 되게 고소한 향이 나요. 아까 실제로 보여드렸을 때 닭고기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냥 재료 본연의 고소하고 맛있는 향이 납니다. 그 있잖아요. 맛있는 향인데 막 MSG 들어간 그런 게 아니라 건강한, 나 들어있어! 하는 그런 맛있는 향이 납니다. 그럼 이제 질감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덕하게 떠지네요.
일단 손으로 직접 만져봐도 막 기름지거나 끈적이는 것이 없고요. 향도 훨씬 진하게 납니다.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진짜 잘 먹을 것 같은데요? 살결이 그대로 느껴지고 순살하고 젤라틴 성분이 같이 부드럽게 섞여 있어서 소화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왜 급하게 먹고 이러면 목에 걸릴까 봐 걱정도 되잖아요. 근데 목에 걸릴 위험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엔 고양이캔 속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참치 냄새가 많이 나요. 닭고기보다는 아무래도 생선이다 보니까 조금 비려요. 그런데도 고양이 하면 생선이잖아요. 고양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향이 납니다. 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어본 강아지 고양이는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강아지 고양이는 없다는 그 전설의 간식 ANF 순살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료에 평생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고는 하지만 이 ANF 순살캔이면 만드는 수고로움은 덜고 먹는 즐거움은 더하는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소비자가로 개당 1,500원에 판매 중이고요. 보관캡을 이용해서 2번에서 3번 정도 나누어 급여할 수 있다고 하니까 꽤나 경제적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새로운 ANF 제품을 앙프가 알려줄게.